식당 가서 코 풀까? 응, 알았어. 여기 또 뭐 공사한다.
바닥 공사.
너가 잠들어서 유모차 끌고 오는데 막 소리 막 완전.
아빠, 나 어제 엄마 깨운다고 바빠서 어제 잔다고 가다가 잔다고.
응?
가다가 자서 자다가 깨서 그다음에 엄마 깨운다고 손을 안 씻었어.
응. 로아가 엄마 깨웠다고?
어.
아니, 내가 로아 이제 깨야 될 것 같아서 깨워 들어갔는데 로아가 나를 안고 또 잠든 거야.
응.
그래서 나도 잠깐 잠들었지, 누워서. 근데 그 다음에 이제 로아가 먼저 깬 거야.
아.
근데 자기가 날 깨웠대.
<laughs> 그래서 손을 안 씻어.
어.
손 씻을 시간이 없었네?
어.
노란 양말이야?
아니, 그 양말 아니야.
우리 이것도 없애자, 여기다 이거.
응. <laughs> 오. 로아야, 우리 어느 식당 가는지 알아? 모르지?
아빠도 어디 식당 가는지 몰라?
아빠? 아빠는 알지?
네?
아빠가 너 알아?
나도 알아. 어, 나도 알아.
알아? 뭐 먹으러 가는데?
이거.
어, 맞아.
네. 로아 좋아하는 이거.
아니야, 거기 아닌데, 로아야. 오, 초록불이네. <laughs> 엄마 로아 따라가야겠다.
아빠랑 따라와.
음, 아빠랑 엄마랑 로아 따라갈게.
아빠랑 로아 따라온다고?
응.
엄마가?
어.
나 먹는 거 다리 아파.
어?
먹는 거.
넘어졌어?
아니, 여기 아파.
거기 왜 아파?
어제 너무 재밌어.
어제 넘어진 데야, 거기? 어디서 넘어졌는데?
그거 저기 유모차 안 닿게 하고
아, 그때. 아직도 아파?
거의 다 왔어, 로아야.
엄마 집 가서 약 발라줄게. 응, 괜찮아.
아니야.
안 발라도 돼?
응.
아, 저쪽에서는 차가 온다. 잠깐만 기다렸다 가자.
여기 있자. 뛰어!
노란 차 지나가면 가자.
트럭이라.
응, 트럭이랑. 트럭이 지나가면 가자.
우리 뛰자!
가자.
뛰어! 와!
로아 먹으라고 빵 하나 더 시켰어.
왜?
로아 빵 먹을 것 같아서.
아빠도 먹을 거야?
아빠? <clears throat> 아빠는 일단 돈가스 먼저 먹을 건데. 우리 빵 3개가 나올 거거든? 그러면 엄마 하나, 로아 하나, 아빠 하나 이렇게 하면 되는데, 만약에 로아가 빵이 더 먹고 싶을 수도 있잖아. 그러면 아빠 거 먹어. 알겠지? 응.
아빠 안 먹을 거야?
응. 로아 먹고 싶으면 아빠 거 줄게. 아빠가 양보해줄게.
엄마, 나 엄마 거도 줘줘. 엄마 거도.
엄마가 먼저.
아빠 거도 먹고.
로아 수프 얼만큼 먹을 건데?
다.
많이?
다.
다? 저기 있는 거 다? 아, 어구. 로아 입 가리고.
근데 저거 뭐야?
후추. 로아 후추 안 뿌리지?
엄마도 후추 안 보여?
엄마는 뿌려.
왜?
엄마가 뿌리는 게 맛있더라고.
안 나온 거야.
아빠 또 하나 주지 않았고.
아니, 안 하면은 우리 저기 못 잡을 수도 있어. 로아랑 아빠랑 같이 해야지. 하나, 둘, 셋. 우와!
잡아, 잡아.
아빠, 아빠 잡아.
<laughs> 겁쟁이.
<laughs>
오.
잘 논다, 로아.
왜 나를 보내?
제일 먼저. <laughs>
아이, 귀여워.
아빠,
어.
또 뭐.
뭐 찾는데?
근데 왜 저거도 안 먹어?
어. 저기도 이거 칠해놨대, 보니까. 거기도 다 벗겨, 상처 나서.
그럼
<laughs>
도와줘.
그죠? 아빠 항상 잡고 있으니까 걱정하지 마. 자, 하나, 둘, 셋. 우와!
잡아! 그치?
잡아줘.
잡았어.
그치? <laughs>
아빠 머리 잡을래.
아빠 머리?
아빠 머리를 왜 자꾸 잡아?
<laughs>
호랑이! 올라가면 생각난다.
로아 신발 어떻게 했어?
여기 힘을래.
신발 잃어버렸어?
응.
로아 신발 똑바로 발 넣고. 안 들어간다.
호랑이. 내가 계속 생각했던데 호랑이 이러고. 여기 올라가 있었어 정확히. 비행기다.
일행이냐고.
밧줄 대기. 아니 괜찮아. 빠지 벗겨라. 야. 아 빠지가 뭐야? 언니 비켜.
차에 어머. 로아야!
여기를 딱 밟고 탁 치는 거야.
로아, 너 안 돼. <laughs> 언니 자기 나와줘.
여기 가운데 밟고.
로아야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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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로아도 여기서 뛰어와.
아니야. 나 아까 두 번이나 했어.
너 따라하는 거였어. 매달리는 것까지.
아니 괜찮아.
노래는 안 부르네.
나 지금 잘하는데? 연속해서 세 번 했어. 와!
어, 로아야, 위험할 것 같은데.
어, 로아야, 로아 나왔는데.
엄마 일로 와봐.
로아 미끄럼틀 타러 내려와.
엄마 혜진이 여기 왜 노래?
미끄럼틀로 내려와.
할 수 있을 것 같기도 하고.